안녕하세요. 원자력병원 병원학교 아트스튜디오 미술치료사 정세희입니다. 이 영상은 원자력병원에 입원한 모든 학생들을 위해서 제공되는 키트 영상이고요. 병원학교에 아직 등록 전이라서 병원학교 이용하고 싶지만 아직 이용이 어려운 학생들이나 또 병원학교 수업에 참여하고 싶지만 항암 등 여러 가지 이유로 참여하기 어려운 학생들, 그리고 현재 입원 중이 아니라서 오지 못해서 직접 참여하지 못하는 학생들을 위해서 만들어졌습니다. 함께 작업하면서 즐겁고 따뜻한 시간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저희가 오늘 함께 만들어 볼 건 클레이 쿠키 자석인데요. 요렇게 쉽게 우리가 사용하는 클레이라는 재료를 가지고 이렇게 뒤에 자석을 붙여서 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도구로 만들어 보려고 하거든요. 작업 방식이 간단하고 또 이렇게 쉽게 아무 데서나 만들 수 있는 그런 작품이니까 함께 즐겁게 만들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시작해 볼게요. 오늘의 재료를 소개할게요. 먼저 미리 준비된 클레이 쿠키 여러 가지 색깔로 준비했어요. 그리고 아이클레이들, 그리고 요거는 자석 스티커인데요. 여기 완성된 작품 뒤에다가 붙여서 이렇게 자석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준비했어요. 그리고 보석 스티커, 목공풀, 목공풀은 요런 통 안에 소분해서 조금씩 쓸 수 있도록 준비했으니까 뚜껑을 열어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쑤시개는 혹시 세밀한 작품 하실 때 사용하실 수 있도록 준비했고, 여기 수수깡 끼워서 혹시 꺼내다가 손 다치지 않도록 했으니까 조심히 꺼내서 사용해주세요. 그러면 시작할게요. 먼저 눈과 입을 만들어 줄게요. 여기 요렇게 보면은 앞에 눈이랑 입 만들었는데 요거 하시는 분들 원하시는 대로 원하는 스타일대로 색깔 섞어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오늘은 한번 보라색으로 만들어 볼게요. 보라색은 빨강이랑 파랑을 이렇게 적당량 섞으면 보라색이 되는데요. 이렇게 섞었으면 여기 위에다가 붙여볼게요. 먼저 눈을 이렇게 조그맣게 떼서 이렇게 반으로 나눠서 동글동글하게 말아준 뒤에 하나씩 붙여주세요. 이렇게 눈을 붙여주고 그 다음에 입도 마찬가지로 같은 색깔로 해도 되고 아니면은 이렇게 다른 색깔 사용해서 만들어도 좋아요. 마찬가지로 하고 싶은 대로 원하는 대로 작업해주세요. 입은 이렇게 조그만 거를 이렇게 살살살살살살 늘려서 이렇게 붙여주면 됩니다. 저는 손으로 작업했지만 혹시 작업하시는 분들 중에 이쑤시개를 사용해서 좀 더 섬세한 작업을 하셔도 좋고, 아니면 이렇게 클레이로 붙이는 게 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여기 위에다가 네임펜 등을 사용해서 작은 부분 표현해 주셔도 되니까 편안하게 작업해 주세요.
이렇게 눈이랑 입을 만들었으면 다음에는 헤어스타일을 만들 거예요. 여기 요 자석 클레이 쿠키는 이렇게 양갈래 헤어스타일을 갖고 있는데요. 여기는 좀 파마머리 헤어스타일을 만들어 볼까요? 머리 스타일도 뭔가 연두색 느낌으로 해주면 멋있을 것 같아요. 물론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원하는 스타일대로 만들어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먼저 이거를 적당히 떼서 이렇게 뒤쪽을 붙여줄 건데요. 여기 뒷면은 사실 이따가 자석을 붙일 거기 때문에 되도록 평평하게 넓은 면적을 만들어 주시는 것이 좋아요. 머리 뒷면을 만들어 줄게요. 이렇게 머리 뒷면이 만들어졌으면 우리 옆면이랑 앞면도 해줄 건데요. 옆면을 물론 비대칭으로 하고 싶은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 영상에서는 대칭적으로 하고 싶은 분들을 위해서 요거를 이렇게 클레이를 반으로 나누어서 똑같이 작업하는 방식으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리고 이번에는 이 친구처럼 이렇게 생머리인 것과는 달리 얘는 약간 곱슬거리는 느낌으로 만들어 줄 건데요. 클레이를 이렇게 동그랗게 뭉쳐서 이렇게 손가락을 사용해서 약간 길쭉하게 만들어준 후에 얘를 살짝 눌러서 납작하게 만들어주고, 그리고 얘를 이렇게 살살 돌려주면 이렇게 꼬불꼬불한 머리 스타일이 되거든요. 저게 이렇게 붙여주면 꼬불꼬불한 옆머리 스타일의 쿠키가 됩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만들어줘 볼게요. 혹시 하시다가 이게 나 좀 잘 마음에 들지 않는 것 같아 하는 부분이 있을 수도 있는데요. 클레이니까 그러면은 이렇게 다시 뭉쳐서 처음부터 다시 만들면 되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 편안하게 작업해 주시면 좋겠어요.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앞머리 쪽도 만들어 줄게요. 앞머리는 이렇게 붙여줍시다. 반대쪽 헤어스타일도 마찬가지로 붙여줄게요. 짠! 이렇게 헤어스타일이 있는 쿠키가 만들어졌고요. 그 다음에 우리 남은 머리카락 색깔 클레이로 여기 옆면 등을 이렇게 좀 빈 부분을 채워가면서 완성도 있게 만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와, 되게 여기까지 색깔로만 봐서는 건강에 되게 좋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의 쿠키가 만들어졌네요. 그 다음에 여기 헤어스타일에 이렇게 리본 달린 것처럼 이 쿠키도 그렇게 한번 꾸며줘 볼까요? 이번에는 머리띠 한번 해줘 볼게요. 머리띠는 파랑색 그리고 하얀색을 이용해서 하늘색을 만들어 봅시다. 우리가 연한 색깔을 만들 때는 먼저 더 연한 색깔을 훨씬 더 많이 사용하고 진한 색깔은 조금씩 조금씩 사용해서 색깔을 섞어가면서 원하는 색을 만들어가는 식으로 작업하면 좀 더 편하게 작업할 수 있는데요. 먼저 하얀색을 많이 하고 그 다음에 파란색을 조금씩 조금씩 섞어가면서 하면 원하는 색깔을 이렇게 얻을 수 있어요.
혹시 파랑색을 먼저 너무 많이 해서 이렇게 파랑색에 하얀색 조금 해갖고 뭔가 나는 원하는 색이 만들어지지 않아 하는 그런 분들이 계실 수도 있는데, 그럴 때는 이렇게 섞인 색에 하얀색을 더 넣기보다는 여기 섞인 색을 조금 사용하고 그 다음에 하얀색을 좀 더 많이 사용해서 이렇게 색깔을 섞어주시면 좀 더 원하는 색에 가까운 색을 만드실 수 있어요. 이 점 참고해서 작업해주세요. 그러면 머리띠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클레이를 조금 떼서 마찬가지로 동그랗게 이렇게 만들어준 다음에 아까 머리 처음 할 때처럼 이렇게 길게 만들어줍시다. 여기 쿠키의 머리 크기를 봐가면서 머리띠의 크기도 같이 조정해주세요. 여기다가 이렇게 가운데부터 이렇게 붙이기 시작해서 살짝 늘려가면서 이렇게 머리띠를 붙여주세요. 그리고 이쪽에다가는 커다랗게 리본을 해줄 건데요. 우리 리본은 이렇게 세모난 거 두 개랑 그 다음에 동그란 거 하나로 이루어져 있으니까 그렇게 한번 만들어 봅시다. 먼저 이렇게 클레이를 적당히 떼서 두 개로 이렇게 나누어 주세요. 똑같이 세모가 이렇게 있으니까 그렇게 삼각형 두 개를 이렇게 만들고 여기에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 이때 주의할 점은 리본이 너무 이렇게 뒤로 가면은 여기 뒤에 자석이 붙을 때 이렇게 딱 벽에 붙이기가 조금 어려울 수 있으니까 여기 리본 장식이나 이렇게 하고 싶으신 장식이 너무 뒤쪽으로 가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이렇게 붙여주세요. 그리고 여기 가운데다가 조금 떼서 동그랗게 만들어서 이것도 이렇게 붙여줄게요. 이렇게 머리띠를 한 클레이 쿠키를 만들었어요. 그러면 우리 이번엔 몸통도 만들어줄 텐데요. 여기 보석 단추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준비된 보석 스티커를 사용해서 붙일 건데요. 스티커라서 이렇게 뒤에 끈끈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걸 그대로 떼서 붙여주셔도 물론 좋고요. 혹시 이거를 조금 더 튼튼하게 고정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얘를 이렇게 끈적이는 부분을 마저 떼서 준비해 주신 뒤에, 물론 여기 보석 스티커 색깔은 원하는 대로 마음대로 골라서 사용해 주세요. 그러면 우리 여기 이쑤시개랑 목공풀 사용해서 살짝 붙여볼게요. 원하는 자리에다가 이렇게 먼저 한번 이렇게 대면서 나 요게 이렇게 어울리나? 아니면 요거 두 개 이렇게 바꿀까? 하면서 조금 자리 위치를 정해주신 후에 얘 뒤에다가 목공풀을 붙여서 붙여주시면 됩니다.
목공풀은 조금만 발라주시면 잘 붙으니까 이렇게 붙여주세요. 오히려 너무 많이 붙이면 이게 목공풀이 그렇게 잘 마르지 않아서 좀 더 마르는데 시간이 오래 걸릴 수도 있어요. 그 점 주의해서 작업해주세요. 오, 좋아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신발 같은 것도 한번 꾸며봐 줍시다. 여기 이렇게 하트 모양 신발한 것처럼 하트 모양으로 여기도 조그맣게 해줘 볼게요. 빨강색 클레이 마찬가지로 이렇게 두 개니까 이렇게 두 개로 똑같이 클레이를 나눠서 하트 모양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굴린 다음에 여기 살짝 납작하게 누르면 이렇게 납작한 동그라미 모양이 되죠? 이거를 끝에 이렇게 뾰족하게 해서 세모 모양 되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반대쪽은 손톱 끝으로 이렇게 살짝 누르거나 아니면 이쑤시개 사용해서 살짝 눌러서 이렇게 하트 모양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발 한 짝에 붙여주시면 됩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해볼게요. 짠! 이렇게 머리부터 발끝까지 멋지게 꾸민 클레이 쿠키가 완성됐는데요. 요렇게 하면은 우리 아이클레이가 충분히 마를 때까지 기다려주신 뒤에 그 다음에 여기 자석 스티커를 붙이면 되거든요. 미리 완성되어서 말린 클레이 쿠키를 하나 가져와 볼게요. 짜잔! 어때요? 여기 이렇게 다 마른 쿠키라서 여기 뒤에다가 자석 스티커를 붙일 수 있어요. 스티커는 이렇게 떼서 뒤에다가 이렇게 붙여주시면 되는데, 물론 몸통에 붙여주실 수도 있지만 그러면은 스티커가 이렇게 자석 붙었을 때 잘 자석이 붙지 않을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쪽 머리 쪽에다가 붙여주시면 얘가 좀 더 자석의 역할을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짜잔! 요렇게 해서 우리 자석으로 활용할 수 있는 클레이 쿠키 작품 함께 만들어 봤어요. 짠! 요렇게 클레이로 쿠키 만들어 봤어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말린 다음에 뒤에 이렇게 자석을 붙여서 쇠가 있으면 어디든 붙일 수 있는 좀 더 유용한 작품으로도 완성해 봤는데요. 어떠셨어요? 이렇게 클레이가 가지는 그런 알록달록하고 선명한 색감과 말랑말랑한 촉감이 함께 즐겁게 작업하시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오늘 준비한 수업은 여기까지고요. 이렇게 멋지게 만드신 작품이 있으시면 사진 등 병원학교를 통해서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뵐게요. 감사합니다.